그러면은 사자. 리엔필드도 뽑자. 그냥 뽑으면 되지 뭐. 간다. 뽑, 뽑, 뽑. 부스 가 아니라 미, 미, 미간입니다. 이거 하나 못 봐가지고 얼마야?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거라고.
여러분들 배를 이크 탐장 양이라고 해. 여러분들 배를 이크 탐장 양이라고 해. 여러분들 배를 이크 탐장 양이라고 해. 여러분들 배를 이크 탐장 양이 양양양양.
생크림만 생크림만 올리니까 빵꾸먹지 달달달 기가 기가 빠졌잖아.
저는 사실 스티브 기분과 연애를 하고 있었습니다.
찌찌. 아미는 상의를 탈의하여 찌찌를 보여라. 찌찌 존나 쩔어. 어.
시간 노.
나왔다 병신들아. 이거 하나 못 봐가지고.